네, 여기는 지금 외부인데요. 어, 지금 현장 동영상입니다. 이거는 그 아까 오전에 갖다 주신 어, 세발낙지 아주 싱싱하게 잘 있는데 꼭 제가 어, 집에 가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한번 외부로 나와봤어요. 그 지금 상황이 어떠냐면 어차피 지금 뭐 외부로 돌아다니기가 바람이 조금 많이 불긴 한데 어, 화순 여기는 원래 골목이 자체가 사람들이 별로 돌아다니지 않는 골목이에요. 좀 조용한 골목이라고 해야 되나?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람은 없고 제 카라반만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지금 간판을 어, 이렇게 현수막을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음, 진짜 조용하죠. 저기 보면은 저기가 예전에 제가 세워져 있던 그 바로 어, 화순 그 일 차, 이 차 주차를 했던 곳인데요. 네, 지금 일단은 집주인은 없어요. 그리고 어, 집주인은 없고 어, 조용하게 네, 있습니다. 어제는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어, 많은 얘기를 나눴고 정말 재밌는 얘기도 많이 했거든요. 네, 그리고 좀 걸어가다 보면은 네, 이제 보시면 네, 보배드림 상황실 이렇게 카라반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있기 때문에 어, 차들이 지나가죠. 아. 음, 이렇게 이거 어저께 그 강주에서 보배드림 상황실 이 스티커 만들어주신 우리 회원님 너무 감사하고요. 네, 이렇게 이쁘게 됐습니다. 네, 전체적인 분위기는 이런 분위기고요. 어, 골목길은 항상 조용합니다. 네. 카라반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카라반 안쪽은 이렇게 지금 짐을 다 빼놓은 상태고요. 아, 세차를 못 해가지고 <laughs> 일단 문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 열고 들어가면 역시 청소를 안 해놔서 네, 이렇게 이거는 냉장고, 네, 그다음에 어저께 뭐 먹고 남은 흔적들, 그리고 저거는 이제 난로예요. 그러니까는 가스로 되는 난로기 때문에 어, 굉장히 따뜻해요. 다만 이제 좀 건조한 그런 경향은 있는데 따뜻해서 어, 정말 따뜻하게 잘 잤다고 다시 한번 얘기 드립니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저쪽은 이제 침대인데 어, 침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하, 지저분하죠. 네, 잘 때는 싹 치우고 자니까, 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대충 카라반 분위기는 이렇고, 어저께 지금 그 주신 그런 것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커피도 많고, 예, 엄청 많이 있으니까 이런 거, 어, 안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제가, 어, 잠깐 어제 있었던 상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음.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회원분들이 여기에 모여서 많은 얘기를 나누셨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마-, 정말 많은 얘기를 나눴어요. 어, 그래서 어, 내 얼굴 나오네. 어, 어저께는, 음, 어저께 얘기에 대해서 좀 한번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이게, 음, 일단은 어, 어제 이 <laughs> 짤을 만들어주신 우리, 어, 어제지 아니, 어제가 아니죠? 오늘, 어, 오늘 이 짤을 만들어주신 부탄캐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거 너무 이뻐요. <laughs> 네, 어쨌든 어, 어저께 뭐 얘기한 것처럼 그 고소를 당하신 분들이 왔어요. 두 분쯤 오셔가지고 얘기를 나눴는데, 어, 어쨌든 이제 저도 고소를 지금 준비 중이고요. 어, 제일 좋은 방법은 제가 고소를 안 할 테니 지금까지 고소했던 보배 회원님들을 고소를 취하해달라 라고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지금 집주인이 집에 없어요. 그래서 뭐 제, 제가 온 줄은 아마 알 것 같은데, 왜냐면 계속적으로 저 뭐랄까, 음, 글은 계속 읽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쨌든 이 고소, 이 녹음 파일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어, 이 녹음 파일을 들어보신 분들은 아, 고소가 가능하다. 그리고 이제 변호사를 통해서 고소를 진행을 할 거고요. 예. 그렇게, 어, 저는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laughs> 네, 진짜 오늘 아침에, 어, 회원님 분이 오셔가지고 갑자기 문을 막 두드리시는 거예요. 어, 그러더니 아, 줄 게 있다. 그래서 나가봤더니 활어차가 딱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갑자기, 어, 그 활어차 위에 올라가셔가지고 뭘 주신다고 해서 주시, 이 꺼내시는데 처음에 정말 활어를 주실 줄 알았어요. 어, 너무 근데 이렇게 활어차를 직접 갖고 오셔가지고 뭘 꺼내는 모습이 전 되게 너무 놀랬고요. 그러니까 너무 고마웠고, 그리고 결론은 세발낙지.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맛있게 생겼죠, 세발낙지. 이거 뭐 와이프한테, 와이프랑 같이 먹으면서 어, 호롱도 해먹고, 그리고 뭐 산낙지로 <laughs> 먹어서 어, 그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올드보이. 그리고 어, 탕탕탕. 예, 탕탕탕 아주 좋은 말이죠. 그렇게 연포탕도 해먹고 뭐 다 해먹어 보겠습니다. 아, 근데 라면을 끓여 먹기는 너무 아까워가지고 어, 이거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하고, 어저께 마찬가지로 어, 늦게, 늦게 왔는데, 아, 열두 시에 왔는데 이제 어, 저녁에 일하시다가 오셔가지고 이 붙여주신 회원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어저께 뭐 가오가 그 자존심으로 바꿨고, 네, 이거 지금 바람에 날아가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커피 주신 분 너무 감사하고, 피자도 감사하고, 어, 치킨 피자도 너무 감사해요. 너무 많이 먹었습니다, 진짜. 어제 분위기는 어, 굉장히 맛있게 먹으면서 재밌는 얘기를 하고, 그러면서 이제 보배드림의 순기능에 대해서 되게 많이 얘기를 나눴어요, 회원님들이랑. 어, 뭐 이렇게 함으로써 조금의 변화가 있을 것이다 라는 거에는 뭐 다 동의하시잖아요. 어, 그리고 뭐 굳이 여길 왜 왔냐는 분들도 있는데, 여기 온 왜 왔냐고 굳이 그분한테 대답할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전에 충분히 여길 오게 된 이유와 어, 오고 그 와, 왜 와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충분히 설명을 드렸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어떻게 어, 생각하시는 거는 뭐 생각하는 분 나름이니까, 저를 응원해 주신 분들은 아마 충분히 저를 더, 저보다 더 많이 저를 이해하셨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 내일은 한 열두 시 정도에 내려갈 거예요. 점심. 음, 혹시나 화순 집주인분 오시게 되거나 아니면은 이 글을 보, 이 영상을 보시면 어, 한번 전화 주세요. 아니면 한번 와주세요. 그래서 어, 서로 좀 얘기를 좀 해보셔서 해보고 좀 더 좋은 쪽으로 진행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저의 입장입니다. 뭐 제 생각이지 뭐 굳이 뭐, 어, 뭐 오라고 협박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 싶어서 그러는 거고요. 어쨌든 어, 많은 분들이 지금 고생하고 화가 나고 또 응원해주고 계시는데 어, 여기서 뭐 별일 없고, 그 대부분 오신 분들이 어, 누굴 벌하러 오신 게 아니라 어, 저를 지켜주기 위해서 왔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마찬가지로 저도 고소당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그런 분들을 위해서 도와주러 왔다고 어, 생각을 해주시면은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서로 돕고 사는 사이가 가장 좋잖아요. 뭐 어떤 분은 시간이 남아도냐, 뭐, 어, 이 주말 너무 어, 걱정된다 이런 분도 있지만, 어쨌든 와이프가 허락을 해줬고, 사실 와이프가 제가 카라반 여행인지 몰랐는데 이번 오기 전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어, 와이프한테 많이 혼이 났고 미리 얘기 안 한 거에 대해서. 근데 이제 와이프가 응원해 주더라고요, 끝내는. 그래서 이제 와이프 허락을 받고 왔기 때문에 어, 더 당당히 이렇게 전해드립니다. 어쨌든 화순은 지금 이런 상황이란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나 또 무슨 상황이 있거나 뭐 다른 일이 있거나 그러면 다시 한번 이렇게 한번 음성으로 남겨드릴게요. 그리고 어, 계속적으로 제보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잘 정리를 하면은 아마 큰 그림을 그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보배 회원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너무 고맙고 어, 다 같은 마음일 거라 생각을 해요. 어떤 분은 참여할 수 없어서 미안하다고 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절대 미안해 하지 마시고요. 그냥 응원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 감사할 뿐입니다. 네, 그 응원 메시지 하나가 모이고 모여서 이런 베스트 글이 되고, 그리고 어, 저를 움직일 수 있게끔 만들어주신 게 바로 보배 회원님들 때문이죠. 그러니까 덕분이라고 얘기를 해야죠. 정말 뭐 바보 같지만 어, 뭐 이렇게 오게 된 건 진짜로 진짜 여러분의 마음을 모아서 상징적으로 왔다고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다들 건강 주의하시면서 집에서 편한 주말 보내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